안녕하세요. 인생건강 시청자 여러분. 혼자 계실 때 갑자기 좀 답답하거나 아프면 어휴, 이거 혹시 심장마비 아닌가 덜컥 겁부터 나잖아요. 근데 또 막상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 같은 증상이 나타났을 때요. 내 생명을 지키는 방법, 그리고 미리 좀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걸 좀 깊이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전문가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드리는 말씀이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정말 실제적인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심장마비라는 게 정말 예고 없이 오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대처하는지 미리 아는 게, 어, 그게 정말 중요해요. 혼자 계시더라도 당황하지 않도록요.
맞아요. 그 미리 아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럼 선생님, 가장 먼저 어떤 신호를 좀 어, 심각하게 봐야 할까요? 그냥 뭐 체한 거랑은 다르다. 이건 좀 위험하다. 이런 핵심 증상 같은 거요.
네, 맞아요. 이게 내 몸이 보내는 신호를 딱 알아차리는 게 그게 첫걸음이죠. 가장 대표적인 증상은요, 그 가슴 한가운데가 뭔가 묵직하게 눌리는 느낌? 아니면 쥐어짜는 듯한 통증, 이런 건데요. 이게 한 십오 분 이상 계속된다 이러면 어, 주의하셔야 돼요.
십오 분이요. 꽤 기네요.
네. 흔히들 말씀하시는 게 뭐 코끼리가 가슴에 딱 올라앉은 것 같다, 뭐 이런 표현을 쓰실 정도로 강한 압박감일 수 있어요.
와, 코끼리가 앉은 느낌. 상상만 해도 답답한데요. 근데 통증이 꼭 가슴에만 있는 건 아니라고 들었거든요.
아, 네, 맞습니다. 그 통증이요. 왼쪽 팔이나 목 아니면 턱 쪽으로 이렇게 쭉 퍼져나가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어, 좀 다른데 전형적인 가슴 통증은 없고 그냥 턱이나 등 쪽만 아프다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이 점을 진짜 기억해 두셔야 돼요.
아, 여성분들은 턱이나 등 통증이요? 야, 이건 정말 중요한 정보네요. 몰랐어요.
네. 그리고 또 갑자기 숨쉬기가 힘들어지거나 아니면 식은땀이 막 나고 뭐 특별한 이유도 없는데 너무 피곤하다, 어지럽다, 메스껍다 이런 증상들이 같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 중에 한두 가지 이상이 같이 나타난다. 그러면 어? 이거 혹시 심장마비 아닌가 강하게 의심을 해봐야 합니다.
그렇군요. 정말 다양한 신호가 있네요. 만약에, 정말 만약에요. 혼자 딱 있는데 이런 증상들을 느꼈어요. 그럼 정말 시간이 없잖아요. 일 분 일 초가 급할 텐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맞아요. 진짜 시간이 생명입니다. 절대 당황하지 마시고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칠 단계, 이걸 딱 기억하시면 좋아요. 첫째는요, 뭘 하고 계셨던 즉시 멈추고 편안하게 앉으셔야 돼요. 근데 완전히 바닥에 눕는 것보다는 등받이 있는 의자나 소파에 한 사십오 도, 그 정도로 비스듬히 기대앉는 게 심장에 부담이 덜 가요.
아, 바로 눕는 게 아니군요. 그 각도가 중요하네요. 심장 부담을 덜어준다. 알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만약 집에 있다면요, 아스피린을 드시는 거예요. 그 코팅 안 된 거 있죠. 코팅 안 된 아스피린 백 밀리그램짜리 그 한두 알을 삼키지 마시고 꼭꼭 씹어서 드세요.
씹어서요? 왜 씹어야 하죠?
씹어야 입안 점막으로 바로 흡수돼서 효과가 빨라요.
삼키면 위장까지 내려가야 하니까 시간이 걸리거든요. 아, 근데 물론 그 출혈성 질환이 있거나 아스피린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 드시면 안 돼요. 이건 건너뛰셔야 하고요.
아하, 씹어먹는 게 핵심이네요. 흡수 속도 때문에. 알겠습니다. 그 다음, 역시 제일 중요한 건 빨리 도움을 요청하는 거겠죠?
네, 맞습니다. 세 번째가 바로 일일구 신고입니다. 지체하면 안 돼요. 전화 딱 연결되면 다른 말보다 정확한 주소부터 또렷하게 말씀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왜냐면 갑자기 의식이 흐려질 수도 있거든요. 그럼 구조대가 어디로 와야 할지 모르잖아요.
아, 맞네요. 주소부터.
네, 주소부터 딱 말하고 그다음에 이제 증상이랑 나이 같은 걸 간단히 설명하시면 돼요. 그리고 네 번째, 이게 또 중요한데 구급대원이 바로 집으로 들어올 수 있게 현관문을 미리 열어두시는 거예요. 만약에 몸이 힘들어서 문 열러 가기 어렵다 그러면 현관 비밀번호를 큰 글씨로 종이에 써서 문에 딱 붙여두세요. 이것도 방법이에요.
와, 문을 미리 열어두거나 비밀번호를 붙여둔다. 정말 실제적인 팁이네요. 구조대 분들이 문 앞에서 시간 허비하면 안 되니까요.
그렇죠. 바로 그거예요. 자, 다섯째는 자세를 계속 유지하는 건데요. 아까 말씀드린 사십오 도 기대앉은 자세 있죠? 그 상태에서 쿠션 같은 걸로 다리를 심장보다 조금 높게 받쳐주면 혈액순환에 좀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다리를 살짝 높게, 네네.
여섯째는 가족이나 가까운 분들한테 알려야 하잖아요. 근데 이때 전화를 거는 것보다는 문자로 간단하게 알리시는 게 나아요. 말하는 것 자체가 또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그냥 심장마비 증상, 일일구 신고함, 오오오 병원 갈 듯 이 정도만 딱 써서 여러 명한테 보내세요.
아, 전화 통화 대신 문자로 간단하게. 이것도 기억해야 되겠네요. 자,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 단계는 뭔가요?
일곱째는 이제 구조대를 기다리시면서 천천히 심호흡을 하시는 거예요. 코로 한 사 초 정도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소리를 내면서 한 육 초 정도 천천히 내쉬는 거죠. 복식호흡. 이게 불안감도 줄여주고 심장 안정에도 좀 도움이 돼요.
와, 듣기만 해도 정말 긴박한 상황인데 이 칠 단계를 딱 기억하고 침착하게 하는 게 정말 중요하겠어요. 근데 사실 이런 응급 상황에 잘 대처하려면 평소에 좀 미리 준비해 두는 것도 필요할 것 같거든요.
아, 그럼요. 당연하죠. 평소에 준비가 잘 돼 있으면 실제 상황에서 훨씬 덜 당황하고 빠르게 대처할 수 있어요. 제가 한 네 가지 정도 준비 습관을 권해드리고 싶은데요. 첫째는 아까 말씀드린 현관문 접근 준비예요. 비밀번호를 크게 적은 메모, 이걸 냉장고나 현관 안쪽처럼 눈에 잘 띄는 데 딱 붙여두시고 어, 가끔씩이라도 위급하다 생각하고 문 열고 그 메모 붙이는 연습, 이걸 한번 해보세요.
연습까지요? 와, 그러면 진짜 당황하지 않겠네요.
두 번째는 뭔가요?
둘째는 스마트폰을 좀 잘 활용하시는 거예요. 요즘 스마트폰에 긴급 에스오에스 기능 다 있잖아요. 그거 설정해 두시고요. 또 그 잠금 화면에다가 비상 연락처나 내가 먹고 있는 약, 혈액형 같은 의료 정보를 미리 좀 저장해 두세요. 이게 구급대원이나 병원에서 정말 유용하게 쓰일 수 있어요.
아, 맞다. 잠금화면에 의료정보 저장하는 거, 그거 진짜 중요하겠네요. 세 번째 준비는요?
세 번째는요, 아스피린이랑 응급 지침을 같이 두는 거예요. 눈에 잘 띄는 곳에요. 예를 들어 냉장고 문 같은 데다가 아까 말씀드린 응급 대처 칠 단계 있죠? 그걸 간단하게 요약해서 딱 붙여놓고 그 옆에다가 비상용 아스피린, 이거 유통기한 꼭 확인하셔야 돼요. 그걸 같이 두는 거죠. 그럼 위급할 때 바로 찾아서 행동하기 쉽잖아요.
네네. 응급요령 메모랑 아스피린을 한 세트로. 좋은 방법이네요. 자, 그럼 마지막 네 번째는 뭘까요? 이건 좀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제일 중요하죠. 바로 정기적인 건강검진, 그리고 꾸준한 건강관리입니다. 뭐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심장 관련 검진을 좀 받아보시고요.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만성질환 있으신 분들은 정말 철저하게 관리하셔야 해요. 그리고 다 아시는 얘기지만 금연, 절주, 규칙적인 운동, 이런 건강한 생활 습관이 최고의 예방책이죠. 뭐니 뭐니 해도요.
아, 오늘 정말 생명과 직결된 너무나 중요한 정보들 깊이 있게 잘 짚어주셨습니다. 혼자 계실 때라도 이렇게 미리 알고 준비하면 충분히 위기를 넘길 수 있다. 이 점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오늘 드린 정보들이 그냥 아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요. 여러분과 또 여러분의 소중한 분들의 생명을 지키는 어, 그런 실질적인 방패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부터라도 괜찮으니까요. 작은 거 하나씩이라도 꼭 실천해 보세요.
맞습니다. 준비한 만큼 안전해질 수 있으니까요. 오늘 저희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이 정보가 정말 필요하신 분들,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께 꼭 좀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오늘 다룬 내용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요. 언제든지 아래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저희가 또 확인하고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저희는 계속해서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다음 시간에는요. 치과 의사도 놀란 방법, 치약에 이것 섞으세요. 입냄새 끝납니다. 라는 아주 흥미로운 주제로 돌아올 예정이니까요. 이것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